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얻을 땅이 매우 많이 남아 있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 여호수아가 이제 나이가 많아 늙게 되었습니다. 아마 그의 나이가 이 팔십오 세에서 구십 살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이제는 여호수아가 떠날 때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제 자신이 떠날 때가 다가오면서 마지막으로 할 일이 남아 있습니다. 그 할 일은 무엇이냐면 유산을 나눠주는 거예요. 기업을 분배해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난주 말씀에 기업을 분배해 주는 그러한 장면을 우리가 소개했습니다. 오늘 이제 여호수아 십육 장, 십칠 장에 걸쳐서 유산을 분배하는데 오늘 본문의 말씀에는 요셉 자손이 나와서 분배를 받습니다. 그런데 그 요셉 자손은 이제 에브라임 지파, 므낫세 지파 아닙니까? 두 분깃을 줬죠. 이 에브라임 므낫세 지파 이 족속들이 여호수아에게 나와서 오늘 본문의 십사 절 말씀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우리 십사 절 말씀 한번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요셉 자손이 여호수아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지금까지 내게 복을 주심으로 내가 큰 민족이 되었거늘. 아멘. 여기 말씀 보니까 이 요셉 자손들, 곧 에브라임 지파, 므낫세 지파가 나와가지고 지금 여호수아에게 이야기하는 내용을 가만히 보니까 자기들에게 받은 그 땅이 많다는 얘기입니까? 적다는 얘기입니까? 어우, 예, 적다는 얘기입니다. 아, 우리 사람들은 이렇게 많은데 땅을 겨우 이렇게 한 몫만 주시면 어떻게 합니까? Only one allotment. 오로지 한 분깃만 주시면 어떻게 합니까? Why are all numerous people? 우리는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우리가 살기에는 이 땅은 택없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 흥미로운 사실은 지금 여호수아에게 나와서 땅이 너무 적다고 하소연을 하면서 불평을 늘어놓고 있는 그 에브라임 므낫세 지파, 이 요셉 지파는 바로 여호수아 자신이 속한 지파입니다. 여호수아가 에브라임 지파 눈의 아들 여호수아, 이렇게 족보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자기의 친척들, 자기의 나이가 많으니까 자기의 후손들이 나와서 왜 우리에게 땅을 이거밖에 안 줍니까? 최고의 기득권을 가진 어떤 그러한 최고의 정치 권력을 가진 당신이 마음만 먹으면 우리에게 얼마든지 더 땅을 줄 수도 있는데 이게 뭡니까? 이 부당한 대우를 왜 합니까? 우리가 당신 때문에 부당한 대우를 받아야 됩니까? 이렇게 이제 항의를 하면서 땅을 더 달라고 불평하고 요구하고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호수아서 말씀을 또 민수기서 말씀을 가만히 읽어보다 보면은 절대로 여호수아 입장에서는 땅을 조금 준 것이 아닙니다. 넉넉하게 충분히 주었습니다. 왜냐하면 땅 분배의 과정을 이렇게 살펴보면은 가장 먼저 지난주에 유다 지파에게 분배를 했습니다.
유다 지파에게 분배를 할 때 유다 지파의 두령인 누가 왔습니까? 족장인 갈렙이 왔죠. 갈렙이 나와가지고 뭐라고 했습니까? 하나님이 사십오 년 전에 나에게 당신이 보는 앞에서 약속을 해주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내가 이렇게 내 앞에 충성하였기 때문에 내가 내가 발로 밟는 모든 땅을 너와 너의 자손에게 영원한 기업으로 주리라 그랬습니다. 지금 나는 팔십오 세 먹었지만은 아직도 내 힘이 강건합니다. 그렇죠. 어, Still I am strong. 나는 아직도 강합니다. 그러니 나한테 많은 땅을 주지 말고 저 헤브론 땅 산지를 주십시오. 그러면 내가 능히 그 땅을 무찔러서 그 땅을 차지할 것입니다. 그러면 조건을 걸죠. 하나님이 나와 함께만 하시면 그 땅을 내가 정복하겠습니다. 처음처럼 끝까지. 정말 이 도전 정신, 이 나이는 팔십오 살이지만 청년의 마인드를 가지고 나왔죠. 아, 그리고 이제 여호수아가 땅을 분배하는데 첫 단추를 잘 꿰었습니다. 아, 정말로 너무나 기분이 좋았어요. 그리고 그 다음 두 번째 집, 이 땅을 분배하는 과정에 있어서 루벤 지파 뭐 이렇게 순서대로 장유유서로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다음에 요셉 지파를 분배를 하는 거거든요. 자, 이것만 봐더라도 요셉 지파는 특별한 대우를 하는 거죠. 먼저 분배를 한다는 것은 먼저 좋은 땅을 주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특별한 대우를 하는 것입니다. 자, 더 나아가서 이 요셉 지파는 두 분깃을 주는 거예요. 에브라임 지파, 므낫세 지파. 또한 두 분깃뿐만이 아닙니다. 이 므낫세 반지파는 이미 요단 동편 땅에 땅을 분배를 받았어요. 그리고 나머지 므낫세 반지파는 요단 서편 땅에서 또 분깃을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단 동편 땅에 므낫세 반지파, 요단 동, 서편 땅에 므낫세 반지파, 에브라임 지파. 또한 그뿐만이 아니에요. 므낫세 지파 중에서 슬로브핫이라고 하는 그 이 사람들은 그 슬로브아, 슬로브핫의 그 가정에서는 아들이 없고 딸만 다섯을 계속 낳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딸들이 아, 똑똑했어요. 아니, 우리는 아들이 없다고 아무 분깃도 주지 않으면 어떻게 합니까? 항의를 했어요. 그래? 그래서 꼭 그들에게 분깃을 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요단 동편 땅에 므낫세 반지파, 요단 서쪽에 므낫세 반지파, 또 에브라임 지파, 그리고 슬로브핫의 딸들, 얼마나 많은 기업을 받았는지 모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 우리가 기득권을 가지고 있는데 우리의 지파에서 대통령인데, 그렇죠? 우리 땅을 좀 더 달라고 막 그렇게 항변을 하고 요구하고 있는 것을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참으로 요 내용들을 바라보면 어처구니가 없는 내용들입니다. 어처구니가 없어요. 어처구니가 뭡니까? 어, 맷돌을 돌리는데 맷돌의 이 손잡이가 어처구니래요. <laughs> 어처구니가 없어요. 이 맷돌을 어떻게 돌려야 할지를 모르겠어요. 지금 하나도 기업을 받지 못한 지파가 일곱 지파가 그걸 지켜보고 있어요. 그런데 자기를 도와주고 이해해줘야 될 자기의 친족, 자기가 속한 그 지파 사람들이 어처구니가 없이 충분한 땅을 받았는데도 더 땅을 내놓으라고 불평을 하고 원망을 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 속입니다.
아, 여호수아가 고민이 되죠. 공정하게 분배를 해야 되고, 그렇다고 또 자기의 친족들, 자기의 후손들을 무시할 수도 없고, 그런 상황 속에서 오늘 본문 말씀을 우리가 보겠습니다. 십오 절 말씀 보겠습니다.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큰 민족이 되므로 에브라임 산지가 내게 너무 좁을진대 브리스 족속과 르바임 족속의 땅 산림에 올라가서 스스로 개척하라 하니라. 아멘. 오늘 여호수아의 말씀 보면은 내가 큰, 큰 민족이다 말을 합니다. 그리고 그 산지가 너에게 좁을 수도 있다고 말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너가 스스로 개척할 생각을 해라. 그렇죠. 너 위에 브리스 족속과 르바임 족속의 땅, 그 위에 그 산림이 있지 않느냐. 그 넓은 땅을 좀 개척을 해서 사용을 생각을 하라. 그렇게 말하는 거죠. 그렇게 이 여호수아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이렇게 보면은 유산을 나누어 주는 자의 입장에서 참 이해할 수 없는 그런 말로 들려지는 것이죠. 왜냐하면 유산을 나누어 줄 때는 적어도 자기가 소유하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을 떼어주는 법이에요. 그렇잖아요. 자기 것도 아니고 아직 지금 다른 사람들이 르바임 족속이 살고 있는데 이 주인이 다른 사람이에요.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나이가 많아 늙어서 유산을 나눠, 나눠줘야 되는데 없어요. 그러니까 아이를 데리고 천마산에 올라가서 저, 저 땅을 바라봐라 그러면서 저 땅을 다 너한테 준다. 예, 이미 다른 사람이 살고 있어요. <laughs> 주인이 다른 사람인데 개척해라. 조건은 하나, 너가 개척해라. 열심히 해서 저걸 사야 된다. 그런데 나는 너한테 틀림없이 준다. 좀 말이 좀 맞지 않잖아요. 그렇죠? 오늘 그런 케이스예요. <laughs> 그 땅에 다른 사람들이 살고 있지만 너에게 주겠다. 그 땅을 산림이라도 스스로 개척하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도대체 이해할 수 없는 그 내용입니다. 어떻게 이거를 받아들이란 말인가? 우리가 만약에 우리 자손들에게 그렇게 유산을 남겨준다고 한다면, 아, 고맙습니다. 그리고 천마산 아래에 있는 모든 땅은 내 거, 이렇게 좋아서 갈 자녀들은 아무도 없을 거예요. 그렇잖아요. 뭐 어떻게 이해해야 될 것인가? 그런데 여호수아가 이거를 그냥 한 얘기가 아니거든요. 여호수아 입장에서는 분명히 하나님이 약속의 말씀을 주셨어요. 내가 발로 밟는 모든 땅은 너와 네 자손에게 영원한 기업으로 주리라. 그 믿음을 가지고 여호수아는 지금까지 가나안의 그 수많은 땅들을 정복하고 정복하고 정복해 왔고요. 그리고 아직도 여호수아의 마음속에는 그 나머지 땅들도 다 이미 누구의 땅이에요? 우리의 땅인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확신하며 나아가는 것이죠. 그 여호수아의 말씀 속에는 적어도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그리고 선언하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도 참 이러한 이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서 담대하게 믿고 선포하며 나가는 이러한 이 용기, 이러한 도전 정신, 이러한 꿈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기도를 알려주실 때 무슨 기도를 알려주셨습니까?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기도하라. 아직 땅에서 하나님의 뜻이 충분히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그 하나님의 비전과 꿈을 가지고 기도하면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통치가, 하나님의 임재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편만하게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라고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오늘 우리에게도 이러한 꿈이 있어야 되고요, 이러한 비전이 있어야 될 줄로 압니다. 어쩌면 오늘 이 요셉 자손들을 바라보면서 자기가 충분히 가졌는데 불구하고 땅을 더 달라고 욕심을 부리고 탐심을 내고 있는 그 모습이 오늘 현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모습들과 똑같습니다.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 자녀들은 얼마나 풍족한 생활을 살고 있습니까? 오십 년대 전후에 육십 년대를 지나면서 우리나라는 얼마나 못 사는 나라인지 모릅니다. 밥 세 끼 먹고 살기가 힘들었어요. 그래서 우리 기성세대들이 허리끈을 움켜쥐고서 굶주린 배를 움켜쥐고 어떻게 해서든지 가난을 뒤물림하지 않기 위해서 우리 자녀들에게는 적어도 이 가난을 물려주지 않으라 얼마나 노력하고 애를 썼습니까? 그래서 이 지금 우리 자녀들이 그래도 먹고 살만하게 되지 않았습니까? 각 집마다 냉장고에 문을 열면 얼마나 맛있는 먹을 것들이 이렇게 쌓여 있는 그런 이 상황입니까? 우리 자녀들은 어떻게 보면은 부모를 잘 만나서 부족함이 없이 지금 누리고 살고 있는 그러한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의 자녀들은 유산을 더 달라고 요구하는 거예요. 제가 통계를 보니까 작년 한 해만 서른네 분이 자녀들한테 땅 안 줬다고, 더 안 줬다고 자녀들의 손에 의해서 희생을 당했어요. 천 명 이상이 작년 통계로 예, 패륜범죄, 부모님이 유산을 많이 안 준다고 부모를 폭행하는 패륜범죄를 저질렀습니다. 자, 오늘 본문의 요셉 자손의 그 요구가 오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 요구와 너무나도 일치하는 것입니다. 일치하는 것. 아무리 우리가 이 많은 땅을 넉넉하게 물려줘도 받는 자녀들의 입장에서는 어처구니가 없는 거예요. 이 땅을 가지고 이거 가지고 뭐 해먹고 살려고 하는 거예요. 더 주십시오, 더 주십시오. 불평하고 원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차라리 자식들을 키워서 대학까지 졸업시키려면 돈이 얼마나 들어가는지 몰라요. 자녀 하나 대학 이, 이 가르치는데 팔천만 원 이상 들어간다고 그래요. 자녀 하나를. 근데 여러분 세 명, 네 명 대학을 가르치려면 얼마나 많은 돈이 들어가겠습니까? 대학만 졸업하는데 그렇게 나오는데. 그 정도 해놨으면 요즘에 이제 자녀에게 유산 물려주지 않기 운동이 일어나고 있대요. 그리고 상당수의 사람들이 거기에 동조하고 있어요. 우리 젊은이들 이제 긴장되겠어요. <laughs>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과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자녀에게 유산을 남겨줘야 됩니까? 남겨주지 말아야 됩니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남긴다고 한다면 무슨 유산을 남겨줄 것인가? 부동산을 남길 것인가? 돈을 남겨줄 것인가? 무엇을 남겨줄 것인가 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좀 심각하게 생각해 보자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여호수아처럼 스스로 산림이라도 개척하라. 좀 이러한 도전 정신. 이제 이 정도면 끝이다. 너희한테, 너희한테 해줄 수 있는 거는 여기까지다. 여기까지다. 어처구니 없는 요구를 더하지 말고 눈을 돌려라. 눈을 돌려라. 더 이상 이 부모의 품속에서 이렇게 의지하면서 살려고 하지 말고 개척 정신을 가지고 나가라. 이렇게 이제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특별히 살아야 될 세상은 어처구니 없는 그러한 세상입니다. 어려운 세상입니다. 그 자녀들에게 꿈을 심어주고 개척 정신과 도전 정신을 심어줄 수 있는 우리의 부모 세대가 될 수 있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이번 여름 성경학교가 이번 주 목요일부터 있게 됩니다. 이 삼 일 동안 이번 이 성경학교를 통하여서 정말 우리들 교회 십 년 역사에서 아주 훌륭한 교역자들이 오셨습니다. 김용현 목사님, 또 우리 성수건 전사님, 여러분 자녀들을 많이 보내주시고 또 이번 기회를 통하여서 정말 한 번 살아가는 인생인데 단지 밥이나 먹고 사는 인생으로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는가? 아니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신 비전과 꿈이 있는가? 어떤 그런 부분들을 우리 자녀들이 깨달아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요셉 자손, 에브라임 자손과 므낫세의 자손들처럼 이 어떤 탐욕스럽게 땅만을 요구하는 그러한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신 꿈을 가지고 비전을 가지고 새로운 영토를 개척해 나갈 만한 그러한 믿음의 인물들도 키워나갈 수 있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개척이라고 하는 뜻은 쓸모없는 땅을 쓸모있게 만드는 것입니다. 쓸모없는 부분들을 누군가는 쓸모있는 부분으로 개척해 나가는 것입니다. 또 개척이라는 것은 새로운 진로나 영역을 처음으로 열어나가는 것입니다. 기존의 부모님의 했던 그 세대의 것을 반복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의 그 지혜를 받아서 새로운 영역들을 개척해 나갈 창의적인 젊은이들을, 창의적인 다음 세대들을 키워나가는 역사가 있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지난 한 주간 동안 우리는 폭염 속에서 얼마나 덥고 또 힘겨운 그런 시간들을 보냈는지 모릅니다. 어젯밤에도 열대야로 아마 잠 못 이룬 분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어쩌면 참 고생스럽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이 고생 속에서 여러분 지금도 아프리카 가나에서 고생하고 계시는 우리 장두식 선교사님과 이계옥 선교사님, 그 삼남매의 자녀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저 아프리카 부르키나 파소에서 지금도 치안이 안정되지 못한 곳에서 복음을 위해서 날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헌신하고 있는 우리 이맹주 선교사님을 좀 생각해 보면서 어쩌면 우리는 한 한 달 정도면은 선선한 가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개척 정신, 이 도전 정신을 가지고 잘 이겨낼 수 있기를 주님의 여호수아가 개척 정신을 요구하는 겁니다. 산림이라도 스스로 개척하라. 그 르바임 족속의 땅, 그 땅이 너희 눈에 보이지 않느냐. 언제까지 이렇게 살 거냐. 스스로 개척하라. 그래서 너희 영토로 삼아라. 그렇게 말합니다. 자, 그렇게 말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렇게 말할 때 십육 절 말씀 보면 요셉 자손이 이르되, 아, 그들이 항변을 하죠. 그 산지는 우리에게 넉넉하지도 못하고 골짜기 땅에 거주하는 모든 가나안 족속에게는 벳산과 그 마을들에 거주하는 자이든지 이스라엘 골짜기에 거주하는 자이든지 다 철병거가 있나이다. 그들은 철제 무기를 가지고 무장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그들을 이길 수가 있습니까? 아, 우리들은 할 수 없습니다. 또다시 그들은 두려운 소리, 약한 소리를 하는 겁니다. 아, 우리는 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그냥 이대로 살아야 됩니다. 할 수 없습니다. 그럽니다. 자, 그때 여호수아가 또 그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십칠 절 말씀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여호수아가 다시 요셉의 족속 곧 에브라임과 므낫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는 큰 민족이요 큰 권능이 있은즉 한 분깃만 가질 것이 아니라. 아멘. 개척 정신을 가져라 이렇게 말하면서 여호수아는 그걸로 끝나지 않습니다. 아무리 봐도 개척 정신을 갖고 있지 못해요. 어떻게 개척 정신을 갖겠어요? 그때 여호수아는 격려해 주는 것입니다. 그의 용기를 북돋워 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너는 큰 민족이다. 너는 큰 권능이 있다. 걱정하지 말아라. 너는 충분히 할 수 있다. 그러는 것입니다. 우리 옆 사람 같이 한번 인사할까요? 당신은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요. 이 개척 정신을 갖는데 가장 필요한 거는 용기를 갖는 거예요. 용기를. 나는 할 수 있다. I can, but I can. 나는 할 수 있다. 용기를 주는 것입니다. 오늘 십팔 절 말씀에도 그 산지도 내 것이 되리니 비록 산림이라도 네가 개척하라. 그 끝까지 내 것이 되리라. 아무리 가나안 족속이 철병거를 가지고 무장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있으니 너는 그것을 붙들고 나아가라. 너는 충분히 강하다. 너는 할 수 있다. 그들이 절대로 너를 당하지 못할 것이다. 내가 능히 그들을 쫓아낼 것이다. 그러면서 격려해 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는 개척을 하기에 너무나 척박한 시대입니다. 이미 사회적인 벽이 딱 고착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신조어 중에 하나가 넘사벽이라고 그랬어요. 넘사벽. 혹시 아세요? 예, 개콘에 한 코너가 있어요. 넘사벽. 절대로 넘을 수 없는 이 사 차원의 벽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옛날에는 이 개천에서 용났다 그랬거든요. 근데 요즘은 개천에서 아무것도 안 나요. 농약을 살포하고 그래가지고 <laughs> 뭐가 이렇게 날 수가 없는 시대예요. 개천에서. 형설지공, 반딧불을 잡아가지고 반딧불이 있어야 잡지 뭐 그렇잖아요. 요즘 시, 시대가 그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어요. 절대로 넘어설 수 없는 벽이 가로막혀 있어요.
우리 자녀들은 정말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그 사회적 장벽이 점점 두터워지고 있습니다. 그 장벽 앞에서 오늘 이 요셉 자손처럼 주눅이 들어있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 이 사회에서 성공할 수 있을까? 참 우리나라 기형적인 현상은 공무원 시험 보려고 하는 이 젊은이들이 그렇게 많다는 거예요. 줄을 섰어요. 가장 안정적이기 때문에. 어쩌면 좋은 면으로 볼 수도 있지만 어쩌면은 참 불행한 현실인 것이죠. 개척 정신을 갖고 스스로 도전을 해야 되는데 도전할 그 영역이 보이지 않아요. 넘사벽, 넘을 수 없는 벽이 사회 곳곳에 가로막혀 있어가지고 틈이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그러한 시대에 우리 젊은이들이, 우리 자녀들이 노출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자녀들의 개척 정신을 가지고 그것을 돌파해 나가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 그것은 바로 용기입니다. 격려입니다. 너는 할 수 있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들이 아무리 철병거를 가지고 막을지라도 내가 능히 그들을 쫓아내리라. 하나님의 말씀이 너와 계시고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신다고 한다면 반드시 내 장래가 있겠고 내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할렐루야. 안 그래도 힘든 세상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차별 대우를 우리 자녀들은 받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부모로부터라도 용기를 얻어야죠. 부모로부터라도 지지의 말을 받고 믿음의 말을 듣고 소망의 말을 듣고 위로의 말을 듣고 사랑의 말을 들으면서 우리 자녀들이 자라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미국의 어떤 연구소에서 두 가정을 샘플로, 소득이 비슷해요. 한 가정은 늘 격려해주고 지지하는 말을 해줘요. 한 가정은 늘 책망합니다. 그렇게 해서 되겠니? 그리고 그 두 개 가정을 샘플로 해서 그 미래를 이렇게 비교를 해봤어요. 지지를 받고 가, 자라난 그 가정의 아이는요, 실패하고 넘어져도 다시 일어서는 오뚜기처럼. 아, 괜찮아, 이것쯤이야. 왜? 부모님은 늘 그렇게 격려해 줬으니까. 그런데 이 지지를 받지 못하고 늘 책망을 받고 자란 그 자녀는 한 번 실패하면 다시 일어서지 못하는 거예요. 완전히 좌절하고 포기하고 나는 할 수 없어. 나는 원래 그런 운명인가 봐. 그렇게 되는 것이죠. 그 보고서의 그 끝부분에 보면은 그런 얘기가 있어요. 어, 여러분이 사랑과 지지를 자녀에게 한번 해줄 때마다 그 자녀가 내 부모님이 나를 사랑하고 지지해준다는 것을 느낄 때마다 사천 불씩을 유산으로 주는 것과 똑같다. 그렇게 이제 평가를 하는 거예요. 돈으로 평가. 사천 불이면 사백만 원 정도 돼요. 여러분, 사백만 원 말 한마디로 <laughs> 물려줄 수 있어요. 그렇잖아요. 그 아이가 사회에 나가기 전에 천 번, 만 번 격려해 주셔야 돼요. 그럼 그 자녀에게 엄청난 유산을 물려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여호수아는 개척 정신을 가지라고 말하면서 격려해 주는 거예요. 너는 아직도 강하다. 너는 할 수 있다. 너는 충분히 할 수 있다. 그러면서 격려를 해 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 성경학교 때 어린 아이들을 보거든 격려해 주십시오. 지지해 주십시오. 그 자녀는 틀림없이 지지를 받고 격려를 받으면 다시 일어서 창의적인 사고를 가지고 새로운 세계를 열어나갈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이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또 한 가지 오늘 본문의 말씀 보면은 은사를 발견해 주는 것입니다. 은사를 발견해. 여호수아가 이렇게 이 지파들을 분배하고 이렇게 할 때 보면은요, 그냥 하는 것 같지만은 여러 가지 생각을 하면서 이 배치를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스불론 지파 같은 경우는 장사를 잘합니다. 장사를 잘하고 무역에 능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해변가에 배치를 해서 무역을 해가지고 먹고 살도록 자기 은사를 개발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겁니다. 단지파 같은 경우는 호전적이에요. 늘 이렇게 하늘가 보면 늘 칼싸움을 하고 잘하고요. 늘 전쟁놀이를 하면서 아, 저, 저, 쟤네들은 굉장히 호전적이구나. 그래서 산, 산악지형을 배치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의 기질에 맞게, 자기의 은사에 맞게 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무조건 명문대학을 고집하지 말기를 바랍니다. 명문대학 나와봐야 한정된 직업밖에 없어요. 그렇잖아요. 그 자녀들에게 하나님이 꼭 필요해서 주신 은사가 있을 거예요. 그 은사를 개발할 수 있도록 해줘야 되는 겁니다. 무조건 좋은 성적을 강요하고 그렇게 해서 그들로 하여금 부모의 과시욕의 도구로 마치 부모의 아바타처럼 내가 못한 건 너가 성취해야 된다, 그렇게 몰아세워서 자녀로 하여금 불행한 인생을 살도록 해서는 안 됩니다. 자녀가 정말 잘할 수 있는 영역, 자녀가 정말 원하는 영역, 하나님이 그에게 허락하신 천부적인 재능이 있다니까요. 그 재능을 발견해서 키워줄 수 있는 부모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러면 그 자녀는 지지를 받고 자라고요, 개척정신을 받고 자라면서 또 거기에다 대고 자신의 재능, 자기가 잘할 수 있는 것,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성공적인 인생을 살게 될 것입니다. 어떤 얘기, 어떤 분은 그런 얘기를 합니다. 어, 우리 자녀에 관해서 가장 잘 알지 못하는 사람이 바로 부모다, 그렇게 말해요. 왜냐하면 부모는 자시, 자기 자식을 바라볼 때 객관적으로 바라보지 않아요. 자기의 어떤 욕심이나 기대치를 거기다 더 씌워가지고 자녀를 바라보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자녀가 정상적으로 객관적으로 자녀를 평가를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차라리 한 발짝 물러서서 자녀를 좀 객관적으로 보고 오늘 여호수아처럼 개척 정신을 가지면서 돌파구를 이, 이, 가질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또 많이 격려해 주시고 지지해 주십시오. 믿음을 주십시오. 소망을 주십시오. 그리고 그 자녀의 은사가 무엇인가? 아, 너는 이 부분이 괜찮은 것 같다. 아, 이 부분보다 이 부분이 더 나은 것 같다. 그 자녀의 은사를 개발해 줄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도 언젠가는 여호수아처럼 자녀를 떠나야 될 때가 올 것입니다. 자녀에게 유산을 물려줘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만약에 물려준다고 한다면 우리는 어느 선까지 또 어떤 유산을 물려줄 수가 있을까요?
여러분, 많은 돈을 물려준다고 해서 그 자녀가 성공적인 인생을 사는 것이 아닙니다. 그 자녀에 꼭 필요한 개척 정신을 물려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산림이라도 스스로 개척해 나갈 수 있는, 바위 위에다가 모를 심어서 경작할 수 있는 그러한 개척 정신을 자녀에게 물려줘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끊임없이 격려해 주시고 지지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 자녀의 은사를 개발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꿈을 가지고 내 인생을 살았다고 한다면 내 자녀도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그 꿈을 가지고 자신의 삶을 계속해서 살아나갈 수 있도록 우리가 도와줄 수 있는 부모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언젠가 떠나갈지라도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 말씀하신 것처럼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령으로 늘 우리 자녀들과 함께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그 하나님께 맡기면서 마음껏 지지해주고 꿈을 향해서 달려나갈 수 있는 우리 다음 세대들이 될 수 있도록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